안녕하세요. TechAble Assistive Technology 대표 하동란입니다. 지난 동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아이폰 손쉬운 사용 기능 중 시각 지원 아래에 있는 확대기 기능, 어, 돋보기 기능이라고 하면 더 이해가 쉬울 텐데요. 이 확대기 기능을 사용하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 카메라를 돋보기처럼 바꾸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아이폰을 휴대용 비디오 돋보기로 바꾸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확대기, 돋보기를 켜려면 설정에 가셔서 손쉬운 사용으로 들어가신 다음 시각 지원 아래에 보시면 확대기가 있습니다. 확대기를 탭해서 들어가신 다음 이 버튼을 눌러서 확대기를 켜줍니다. 이 확대기, 이 돋보기가 이곳에서 활성화되어 있다면 이렇게 나가시면 화면에 이렇게 확대기 아이콘이 생기는데요. 혹시 이 아이콘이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앱 보관함으로 가셔서 어, 위에 확대기를 치시면 이렇게 확대기가 뜹니다. 그러면 이 아이콘을 잡고 눌러서 이렇게 밖으로 끌어가면 이렇게 원하는 홈 화면에 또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확대기를 탭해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확대기로 이 요리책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먼저 이 돋보기 맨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 슬라이더가 있는데 왼쪽 오른쪽으로 이것을 어, 움직여서 확대나 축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이렇게 끌어서 가져가면 어, 화면이 축소가 되고 오른쪽으로 가지고 가면 이렇게 화면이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더 오른쪽에 보시면 손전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손전등을 탭해서 켜서 밝게 보실 수 있고요. 또 탭하면 끌 수가 있고 이렇게 손전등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 슬라이더와 손전등이 있는 이 줄을 기본 제어 줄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 기본 제어 있는 곳에 손전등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 어, 돋보기의 설정으로 가셔서 어, 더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돋보기 설정으로 들어가시려면 여기 보, 보시는 이 화살표를 손으로 끌어서 살짝 위로 밀면 이렇게, 어, 몇 가지 아이콘들이 보이는데요. 그 중에 가장 왼쪽에 있는 아이콘이 설정 아이콘입니다. 그래서 이 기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탭해서 들어가시면, 어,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기본 제어 안에 저는 지금 손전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만약에 이것이 기본 제어에 없고 보조 제어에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어, 이것을 기본 제어 아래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 옮기는 방법은 이 손전등 옆에 세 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손으로 누른 다음 이렇게 끌면은 보조 제어에 넣을 수도 있고 기본 제어로 올릴 수도 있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어, 기능들을 이렇게 기본 제어나 보조 제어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많이 사용하는 기능을 기본 제어 아래에 두면 편리한데요. 저는 이렇게 손전등을 보통 기본 제어 아래에 둡니다. 그런 다음 우측 상단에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기본 제어 라인에, 어, 슬라이더 바, 바 옆으로 이렇게 손전등이 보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바를 다시 위로 한번 이렇게 더 끌면, 어, 그 기본 제어 기능 밑에 보조 제어 기능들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보조 제어 아이콘이 지금 세 개 보이는데요. 어, 그럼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아이콘이, 어, 필터 아이콘입니다. 필터 기능인데, 어, 이것을 탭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다양한 필터가 뜨는데, 그러면 첫 번째 필터가 흑백 필터인데요. 이렇게 만약에 필터 없이 사용할 경우에는 모든 게 칼라로 이렇게 보이는데, 이 흑백 필터를 사용하면 이렇게 모든 것들이 흑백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바탕화면을 이렇게 다양한 색깔로 바꿔서, 어, 어떤 필터가 내 눈에 보기에 가장 잘 보이고 편리한지 이렇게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반전 필터도 있고, 어, 다양한 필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드에서 필터를 고르시고 다시 이 필터에서 나가시려면 여기 보이시는 필터 아이콘을 한번 탭하면 이렇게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음, 아이콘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아이, 음, 아이콘인데요. 이렇게 탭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하면서 보는 화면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가려면 이 아이콘을 한 번 더 탭하시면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측에 있는 아이콘은 대, 대비 아이콘인데요. 이 대비 아이콘을 통해서는 이렇게 바탕화면과 바탕과, 어, 글씨의 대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가시려면 다시 이 대비 아이콘을 한번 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이 동그란 아이콘은, 어, 고정 버튼인데요. 어, 이것을 이용하면 보고자 하는 이미지를 사진을 찍어서 배율을 조절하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것을 볼 때 이렇게 손이 흘려, 흔들려서 조금 보기 힘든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 고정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사진이 찍어지고 이렇게 배율을 조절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해놓고 화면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 전체적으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보고 난 뒤에는 중간에 이 X 버튼을 누르시면 고정 화면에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사용자가 식당에 가서 메뉴 같은 여러 장의 이미지를, 음, 봐야 할 때는 그 각 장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배율을 조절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것을 사용하려면 멀티 샷 기능이라는 요 우측에 있는 이 아이콘을 사용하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 요리책의 어, 페이지를 몇 페이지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간 동그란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를 고정하고 이 바로 우측에 있는 멀티 샷 아이콘 이것을 한번 누르시면, 어, 원하는 페이지를 이렇게 플러스를 눌러서 계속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요. 다 찍은 뒤에는 여기 보기 버튼을 한번 탭하시면 찍은 이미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장이고 이곳에서 이렇게 배율을 조절해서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 또 다음 장으로 가려면 이미지를 탭해서 다음 장으로 가서 이렇게 배율을 조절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 이렇게 배율을 조절해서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다 보셨으면 이 화면 어, 좌측 상단의 종료 버튼을 누르시면 이 모두 보기 이 이미지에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